리나, 지금 뭐 하는 거야? 이거 어디 갖고 가니? 응?
엄마, 나 중3 시험이 다 끝났잖아.
어.
이제 중3에 공부한 것들을 다 버려야지. 공부한 것들을 다 버려야지.
왜 버려? 너 여기 있는 거 완벽하게 다 알아?
내가 다 정리해놨어. 위에 있는 것들은 시험 준비할 때 풀었던 문제들이야.
응. 아, 그러네.
다 맞았지, 다.
국어 프린트가 뭐 엄청 많이 있네.
이것도 이제 버리면 되지.
아우.
왜냐면은 국어 3학년 2학기 평가 문제집이거든. 이제 앞으로 평생 볼 일 없는 문제집.
응.
이거는 학교에서 풀었던 거다. 이게 암호를 푸는 거야.
응.
글자마다 이렇게 표시가 하나씩 있거든.
응.
이거를 보고 글자를 만드는 거야. 이거를 학교에서 왜 했던 거냐면은 선생님이 백신 맞으러 가셔가지고 이제 부담임 선생님이 땜빵으로 했던 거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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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 무슨 자기소개서 썼어?
이번에 고등학교 올라갈 때 자소서를 써야 하잖아.
응.
선생님이 그거 연습하라고 주셨던 거야. 근데 이거는 약간 가상의 내 꿈을 정해두고 그거에 맞춰서 그 생기부랑 맞춰 쓴 거라서 현실이랑 좀 달라.
응. 응. 응.
여기서 꿈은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썼었어.
아, 뭐야. 뭐 장문을 했어, 장문을.
이거는 수행평가. 이거는 한자 프린트. 내가 기말고사 볼 때 풀었던 거거든. 안에 보면은 이렇게 내가 열심히 공부한 흔적들이 있지.
그러네.
열심히 공부했어.
빈칸인데요.
<laughs> 아이, 넘어갑시다.
<laughs> 열심히 했다고 해서 다 한 줄 알았더니.
네. 이건 학교 영어 프린트인데 이번에 커피를 쏟아가지고 여기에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누렇게 됐어.
응. 응. 얼룩, 응.
어차피 버릴 거니까 상관없지롱.
응. 이런 거 큐도 다 했나요?
이거는 한 중학교 2, 3학년, 그냥 1, 2학년 때 풀던 거야.
응.
이거는 문스, 문법이 쓰기다 3학년 건데 이것도 버리고.
응. 너 어제 영상 촬영할 때 영어로 대화하니까 엄청 긴장 버벅대는데?
그때 이제 방송 촬영이니까 긴장하고 또 옆에 연예인분 있잖아.
응. 응.
연예인분이랑 함께 하니까 너무 긴장돼서 말을 할 수가 없었어.
연예인분이 더 영어 잘했던 것 같아.
아니 이게 한국어로 말하는 것도 긴장되는데 영어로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, 엄마.
응. 아니, 그래, 인정.
이거는 사회 중간고사 준비했던 건데 이거는 기말고사 때는 사회를 안 봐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준비할 필요 없었어.
응. 이건 뭐야? 그층 응능 뭐야?
맞춰봐.
응? 기초 완료.
정답 알려줄까?
어. 아, 뭐야?
거침없이 라이팅. <laughs> 전혀 상상 못했지.
난 너무 어려워, 초성 퀴즈.
이것도 버리고. 이건 2학년 거거든. 아, 이 문제 진짜 열심히 풀었다.
안 풀었는데요?
그래, 여기 앞쪽에.
응.
진짜 이거는 풀 때마다 너무 힘들었는데 적중백도 이제 버리는구나.
고등 가면 더 힘든 문제집이 기다리고 있을걸?
그렇겠지?
어.
고등학교 가면은 교과서도 어려울 것 같아. 처음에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올라왔을 때도 교과서가 좀 어려웠거든.
응. 글씨도 막 작아지고 많고.
아, 난 고등학교가 너무 무섭다.
남들도 다 가는 거야. 화이팅!
화이팅.
이건 다 옛날 책인 것 같네, 리나 이거.
확실히 영어 문제집이 제일 많아.
수학 문제집 없는 거 수학 공부를 안 하시나 봐요.
거침없이 라이팅. 이거는 버리지 말까?
왜?
이거는 내가 하나도 안 푼 거거든?
왜 갖고 있는 거야? 탄 거야?
아니? 왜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.
이건 진짜 의문이네.
응.
근데 내가 아직 중학교 국어가 완벽하게 완성되지 않은 것 같거든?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버리지 말고 가지고 있다가 풀까 싶어, 이번 방학에.
아니, 오늘부터 중학국어를 완료한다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세요. 뭘 가지고 있다 풀어. 오늘부터 하세요.
아, 알겠어, 알겠어. 이건 버리지 말아야겠다.
응,
야, 블랙라벨. 이거는 내가 그 철탭 아이패드에 등록해서 풀어가지고 문제 자체는 별로 안 풀려 있어.
응, 응.
국어 3학년 2학기 자습서. 이거는 서점 가서 샀었어.
맞아. 네가 이번 학기는 서점을 좀 많이 갔지?
맞아.
응.
근데 아까 거는 문법이랑 독해라서 좀 필요한 거거든? 근데 이건 자습서야.
그래, 그럼 버리고 킵한 건 열심히 하도록.
열심히 할게. 아, 중3 2학기 개념 원리.
그럼 바로 버려라, 리나. 지금 이거 갖고 있으면 큰일 나.
너무 싫어요, 이거. 이것도 아이패드로 거의 다 풀었거든? 근데 이거는 풀다 보면 뭔가 잠이 와.
음, 음. 뭐 개념은 다 알고 있겠지?
아니, 당연하지, 엄마.
어, 그럼 버리지.
문제집 중에 영어 문제집이 제일 싫어.
왜?
이 뒤에 있는 것도 영어 문제집이거든?
응.
근데 영어 문제집은 푸는데 재미가 없어.
왜? 지문이 재밌잖아, 내용이.
엄마, 내신 지문 한 100번 읽으면 재미가 없어.
응? 다 똑같은 것만 나와?
그냥 다 보여. 여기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고 여기 뭐가 틀렸고 그게 다 보여. 진짜로.
올, 진짜?
아니, 내신 준비하면 그냥 다 보여야지, 엄마. 엄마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?
아, 앞으로 기억이 안 나요. 저는 30년 전이어가지고.
아, 오케이.
네. 앞으로 기대할게요.
다 버린다. 아, 너무 통쾌한데 이거는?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진짜. 아, 눈물이 앞을 가릴 것 같아.
아, 뭐야, 뭐, 누가 보면 시험 공부 되게 열심히 하는 줄.
<laughs> 오케이, 여기까지. 어우, 나 버린 문제집 엄청 많이 있네. 여기 있는 것들은 안 버리는 거야. 내가 미리 분류를 좀 해놨거든?
어,
일단 여기 있는 것들은 단어. 단어는 뭐 평생 동안 가져가야 되는 거니까 단어 안 버리는 게 좋을 것 같고.
어. 다 외운 건 버리는 줄 알았는데.
그리고 이거는 영어 듣기 모의고사.
응. 음.
이거는 뭐 평생 필요한 거니까 수능에서도 듣기가 나오잖아.
야, 그럼 수능 듣기를 공부해야지, 나중에.
아, 그렇긴 한데 아직은 좀 필요할 것 같아.
알았어.
와, 근데 토익은 진짜 어렵더라고.
내용이 일단 네가 모르는 내용이 많이 나오니까 어려울 것 같아.
그러니까 지금은 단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그리고
Writing?
이것도 영어 문제집인데 그냥 쓰는 거야, 이건 계속.
응. 어.
근데 요즘에는 문장을 만드는 능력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니까 이것도 다 풀 때까지는 가지고 있어야지.
응.
거의 다 했네, 나. 나 왜 이렇게 많이 했어?
어. 본인이 얼마큼 한지 몰라.
와, 나 되게 많이 했구나.
거의 마지막 챕터만 남은 것 같은데?
그렇네, 마지막 세트만 나왔네.
응.
이건 영어 회화. 이것도 꼭 필요한 거고.
어. 회화 관련된 책이 좀 있네. 응.
이거는 저번에 엄마 아빠가 서점 가서 나 공부하라고 사온 거잖아.
어.
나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봤어, 이거. 내 사촌 동생한테 나중에 줘야겠다.
뭐 얼마 더 오래 갖고 있으려 그래.
그리고 나 고등학교 준비해야 되잖아. 그래서 이쪽에는 고등학교 관련된 것들이 좀 있어. 어? 이거 버려야겠다.
또 버릴 게 나왔어?
이게 왜 아직 남아있지?
아, 어쩐지 과학이 없더니만.
이거 3학년 자습서거든.
응.
그리고 버려야겠다. 여기 있는 것들은 고등국어. 앞으로 풀 것들이야. 이거는 이제 약간 이해 추론력을 강화하는 비문학 문제집이거든?
응.
안에 보면 이렇게 다양한 글들이 있는데 이거 보고 푸는 거야.
응.
문제를 하나씩.
네.
이거는 수능 국어라서 평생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.
평생? 수능 볼 때까지겠지.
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고등수학. 이거는 옛날에 한 중3, 아니 중학교 2학년?
응, 응,
그쯤에 풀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뒷부분이 아직 안 풀려 있어가지고 가지고 있어.
음.
어? 뭐야, 교과서가 남아있네?
3학년 1학기 거네.
이것도 둘 다 버려야겠다. 아, 정든 교과서.
되게 버리기 싫어하는 것처럼 느껴지리나?
아니, 뭔가 이 교과서에 낭만이 있잖아. 아, 근데 나 이거 보니까 좀 기분이 안 좋아지려고 그래.
왜?
여기 앞쪽 시험 범위가 1학기 시험 범위거든, 여기가?
응,
근데 나 이때 시험 진짜 못 봤거든.
음.
그래서 약간 무섭네.
빨리 버리자, 그럼 그것도.
그래. 나 이제 중학교 생활 끝났으니까 고등학교 준비해야지.
그래? 너 뭐 준비할 거 있어?
준비할 거 많지.
응,
일단은 고등학교 가면은 공부를 엄청 오랫동안 하잖아. 많이 하고.
응, 응,
그러니까 좀 체력을 길러야 돼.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운동. 체력을 키울 수 있는 뭐 자전거나 혹은 뭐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하거나 그러는 게 좀 좋을 것 같고, 고등학교, 중학교 사이에 이 교육방학이 엄청 중요하다고 모두가 말하잖아.
응. 어, 맞아.
그래서 이때 공부도 좀 열심히 해야지. 항상 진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국영수가 가장 중요하대.
응.
이 수시 점수를 측정할 때 국영수가 가장 비중이 크니까. 그래서 국영수 기초를 열심히 닦아야지.
어우, 말은 정말 번지르르하게 하는군요.
<laughs> 근데 이 문제집 다 버리는 게 맞나 싶기도 하네. 아직 고2 때까지 정확한 공부 계획을 세우진 않았는데 지금 버리는 문제집들이 나중에 뭔가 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조금 고민되긴 하네. 지금 다 버릴까?
엄마도 그건 그런 거 같아, 리나.
그치, 그건 좀 그렇긴 하지. 혹시 마이린TV 시청자분들 중에 이미 고등학교, 대학교에 가신 선배님들이 계시다면 제가 고2 때까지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, 무엇을 해야 할지 댓글로 의견을 좀 많이 남겨주세요. 남겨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아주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영어가의 시간이 돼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댓글 꼭 남겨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